이렇게 이렇게 딱
아니, 그러니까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응, 그지? 모르니까 배우잖아요. 어, 모르니까 배우는 거예요. 어, 지금 나는 내 부인을 아끼고 사랑해라 했지. 어, 지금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해, 해야 된다 이 말이죠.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내가 모르면 배워야 되는 거죠. 여기 공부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내가 지금 당장 하려고 한다고 되나요? 아, 바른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아, 터지죠, 이제. 이때 되는 거예요. 되는 거지. 지금 하지 마세요. 뭐 할 수 없는데 어떻게 해? 어, 해야 된다라는 거, 이 법칙은 틀린 게 아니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내가 이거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면 그래서 지금 공부하는 거예요. 공부라는 게 딱 명료, 명료하게 선생님이 가르쳐주면 될 긴데, 어, 그런 공부는 없어요. 선생님 공부는 그 공부가 있는 게 아니고, 이 백성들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공부도 있고, 저쪽에 사회를 이렇게 하는 공부도 있고, 이게 다 섞여가지고 다 해야지 여기 딱 따주거든요. 네 부인만 딱 요렇게 하면 사랑되게 되는 게 아니고, 사회를 볼 줄 모르면 네 부인도 볼 줄 모르는 거예요. 어, 네 앞에 사람을 내가 대할 줄 모르면 그 부인을 아직까지 대할 수가 없어요. 내 옆에 사람을 바르게 대한다라는 것은 총체적인 학이 끝나야 바르게 대할 수 있어요. 어, 총체적인 학. 근데 우리는 편역적으로 해가지고 저마다 소질을 갖췄다 보니까 요거만 알지 총체적인 학을 안 했어요. 어, 성인이 돼서 총체적인 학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성인이 되니까 우리가 정신적인 지도자들이 인연이 되는 거예요. 왜? 같이 닦아가라. 응? 도반으로서 도를 같이 닦아라. 그것이 생활도, 사회, 도인들이 성장을 하는 거거든요. 어릴 때는 이 기본적인 거를 가르쳐 주는 때고, 이게 학교고, 사회를 딱 나오면 이제 총체적인 공부를 하는 거예요. 기초를 해가지고 총체적인 걸 접하는 게 사회 내한테 주는 환경을 갖고 내가 공부하는 거거든요. 어. 이걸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근본을 모르니까 공부는 안 하고 사회를 희한하게 접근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헤매고 있었던 거예요. 내가 모르는 걸 가르치나요? 모르는 걸 가르치면 여러분들은 한 개도 못 알아들어요. 다 아는 걸 가르쳐요. 너희들한테 있었던 일들이고 스치고 간 일이고 전부 다 들리고 보이고 다 했던 일들을 가지고 정리를 해가며 공부를 시키는 거예요.
자연이 주지도 않은 걸 갖다가 공부 안 했다고는 우리를 뭐라 하면 되나요? 다 주었어. 근데 이걸 공부를 못 했어. 그러니까 요걸 선생님 이게 본문을 들어보면 어떤 것을 느끼느냐면 내가 살아가면서 있었던 모든 것이 구슬에 약간 실이 끼어지듯이 끼어진다라는 소리를 해요. 그게 환경으로 너희들한테 공부를 준 것인데 기초가 없다 보니까 이걸 공부로 세팅을 못 했던 거죠. 그걸 지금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내한테 없던 게 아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내가 이 본문을 하면 선생님 저하고 생각이 똑같다 그래요. 그래 동급으로 놀라 그러는 게 참 묘하죠 이게. 응? 어. 너희들이 있었던 일을 내가 정확하게 이야기하니까 선생님 내하고 생각이 똑같은 거죠. 하지만 이걸 만지는 이것은 실력이라고 한다. 응? 너희들 사는 방법을 내가 다 아니까 아니까 요걸 전부 다 정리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공부를 한꺼번에 한 번만에 요걸 딱 주는 게 아니고, 그래서 선생님 이 본문은 아주 오만 잡다한 게 니아까도 있고 구루마도 있고 승용차도 있고 벤소도 있고 다 있어요. 요 안에. 총체적인 학을 시킨단 말이죠. 인류 총체적인 학. 어. 요 안에 보면 뭐 우주의 별도 있고 뭐 에너지도 있고 다 있어요 이게. 어. 총체적인 걸 우리가 알면서 한계가 풀리는 겁니다. 이 한계가 풀리면 다 풀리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총체적으로 공부를 시키고 있으니까 이거는 말고 요것만 자꾸 달라 그러느냐? 안 줘요, 그렇게. 그게 쓸모가 없거든.
그 스승님 강의를 들어보면요. 그 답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퍼즐들이 아흔아홉 개가 깨지든 백 개를 깨져서 깨져서 나오는 것에 답이 나와야 되는데, 어, 제가 부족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이렇게 옆에서 보면 소위 말해서 그 퍼즐이 열 개가 깨진 사람도 있고 서른 개가 깨진 사람들도 있고 칠십 개가 깨진 사람들도 있을 건데, 이상하게 그 서른 개 정도밖에 안 깨졌는 것 같은데 그걸로 들이댄다는 거죠, 잣대를.
음. 음.
그래서 이게 마냥 전법 백 퍼센트 어떤 칠십 퍼센트 깨진 것처럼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보세요.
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삼십 퍼센트인데 내가 커버 못 하죠.
네. 모르겠어요.
아, 아, 그지? 내가 커버를 못 하잖아요.
네, 저는 알, 네. 네.
삼십 퍼센트 갖고 오는 거는 아는데 커버를 못 한다는 건 내 실력이 부족한 거예요.
네.
어떻게 삼십 퍼센트인 줄 아는데 그걸 커버가 안 되노?
이건 실력 부족이에요. 내가 실력, 기운은 큰데 나도 실력이 없다. 그럴 때는 뭐라고 하느냐? 나는 분명히 보니까 당신이 스승님이 법문하신 거 삼십 퍼센트는 깼는데 그거 갖고 달라드니까 나는 그거 가지고는 내가 어떻게 상대할 게 아니니까 가시오. 공부 더 하고 오시오. 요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어? 이제 아는 척 하는 사람은 그걸 다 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내 상대가 아니니까 공부 더 하도록 놔두고, 몰라가지고 내한테 조금이라도 물으러 오는 사람은 걷어주고 그래야 되는 거잖아요. 모르는 사람은 가르치고 아는 사람을 내가 어떻게 가르치노? 선생님도 그래요. 똑같잖아. 나는 또, 똑같이 한단 말이에요. 당신은 똑같이 요렇게 못하고 난 똑같이 해요. 나 모르니까 질문하는 사람을 가르치는 거예요. 도움을 청하는 사람을 가르치지 니 잘났다는 사람 나는 아, 영 점 일 밀리미터도 안 가르쳐요. 어, 내한테 도움을 안 받으러 오는데 어떻게 가르쳐? 네가 아무리 모지래게 내한테 보이더라도 내한테 손을 안 내밀면 나는 안 도와줘요. 간접적으로 돕죠. 이걸 욕에서 풀어갖고 사이드에다 내놓고 네가 노력을 하면 더 가서 배워라. 이러지 니한테 안 가르쳐줘요. 배우려고 안 하는 놈을 내가 어떻게 가르쳐줘? 어, 배우려고 하는 사람한테 가르쳐줘갖고 이걸 사이트에 올려놓고 인터넷에 올려놨는데 배우고 싶으면 너도 더 가서 배워라. 응. 안 그러면 내한테 묻든지. 응. 나는 선생님한테 물을 게 없는데 그러면 가만히 있어라. 나도 가르쳐줄 생각 없다. 야야. 어, 그거지. 나는 자연에서 영 점 일 밀리미터 틀린 행동 안 하거든요. 안 해. 니 잘났다 하면 잘났게 놔두는 거예요. 아, 나는 조금 못났으니까 좀 가르쳐 주시고, 그럼 가르쳐줘요. 정확하게 가르쳐줘요. 네가, 네가 다가오는 만큼 나는 해주지 안 해줘요. 하느님도 와가지고 물으면 내가 가르쳐줘요. 응. 예? 옥황상제도 와가지고 내한테 물으면 가르쳐준다니까. 어. 한데 내한테 안 와, 안 묻잖아요. 가만히 있어요. 놔둬요. 어, 그래 놓고 내가 뭐라고 하느냐면, 난 일 잘못 처리했잖아요. 혼내요, 내가. 어째 그게 이렇게 처리하는 게 맞냐고. 꼼짝도 못해요. 신들도 내 앞에는 꼼짝도 못해. 어째 이게 요렇게 요렇게 처리하는 게 맞냐 이거죠.
그때 혼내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법문을 하면 오만 이, 이 자연의 문이 열려갖고 신들이 다 공부하는 거예요. 중생들만 니 잘났다고 안 하는 거지. 신들은 다 해요. 그래서 차원계가 바뀌는 거라. 그래서 운용하는 법칙도 바뀌고. 그게 후천시대예요. 음. 후천시대는 깨달아서 진리를 가져 나오는 사람이 있고 그 진리가 온 우리에 퍼지느니라. 요렇게 되는 거예요. 에? 그 사람은 금마차 타고 오지도 안 하고 아무것도 없이 누더기 걸치고 오지만 법을 들고 오느니라. 그 사람이 앞으로 빛날 것을 너희들이 아느냐. 그걸 못 보니 미련한 중생이라고 하는 거지.
스승님, 어, 저는 이제 바르게 살아야 된다고 생각은 하는데 해야 할 일이 많이 있잖아요. 이제 제 일상에서 뭐 새 아이도 잘 길러야 되고 또 카페 여기 활동을 또 맡게 됐으니까 이것도 잘 하고 싶고 그리고 또, 또 이번 삼월부터 복직을 하게 돼서 초등학교 교사로 또 일을 해야 되고 이제 그런 것이 있는데 음, 이번에 복직 연수를 맡으면서도 그 강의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 강의를 들으면서 정말 하고 싶고 뭐 방법론 같은 것도 더 연구를 해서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건 많은데 제 능력은 되게 작고 그리고 늘 좀 자책감 같은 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이것도 이 정도는 해야 되는데 이 정도 못 하고 있다.
음.
또 분명히 이제 복직을 하면 이런 자책감을 계속 가질 게 뻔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어떻게 제가 그것을 분별해야 하는지.
음. 그 내가 방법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예? 방법을. 어, 그리고 우리가 뭔가 조금 만져보면 풀어보자는 얘기죠.
네,
어, 우리 지금 질문자께서 지금 복직을 해서 교사를 한다라고 들면 신용이 있나요, 없나요?
네,
사람들한테. 내가 교사를 하고 누구를 가르치는 직업을 갖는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일반적인 이 상식에서 볼 때 이 사람을 더 낮게 보나요?
네.
나쁘게 보나요?
일단은 신뢰를 하는 거죠.
신뢰를 하는 거죠.
네,
그 자리를 얻는 겁니다.
네.
아, 그건 대단한 거죠. 내를 사람들이 신뢰를 할 자리에 내가 갈 수 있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거기에서 앞으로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한 거죠.
응?
네,
어, 신뢰는 하는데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으면 이거 큰일 나는 거죠, 이게.
네,
응? 어, 그러니까 내가 신뢰를 받는 자리에 가는 거는 갈수록 좋은 겁니다. 그죠? 어, 사회활동을 하면서 나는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거는 조금 접는 게 낫습니다. 사회활동은 내 자리에서 하는 거예요.
네.
내 자리에서. 내가 교사가 되면 교사 자리에서 사회활동을 얼마든지 할 수 있게 돼 있고, 어, 그러니까 내 일을 놔두고 사회 자, 이게 하는 것은 그건 조금 다른 문제예요. 어, 지금은 내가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많은 사람을 만나야 되고, 많은 사람을 만나는데 내한테 맞는 사람들을 만나야 돼. 어, 거기서 내 공부도 있고 그 사람들을 도울 일도 있고, 삼 대 칠의 법칙으로 내가 공부하는 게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는 그 사람들을 도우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도움을 받는 데에서 내 즐거움을 준다, 이 말이죠. 거기서 내 공부가 익어가고, 또 익어가면 어떻게 되냐? 내가 그 자리에서 이제 자리가 올라갑니다. 내가 공부가 수준이 높아지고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하면 내가 거기에서 직위가 높아져요. 그럼 신뢰 더 받죠. 그럼 더 많은 사람들이 질량 있게 도울 수 있는 힘이 되고, 그때 또 삼십 퍼센트는 사람들을 이롭게 할 수 있는 이 패러다임을 열어나가면서 또 나는 칠십 퍼센트를 계속 거기에서 높은 차원에서 내가 공부를 한단 말이죠. 이는 질량이 아주 좋아지죠. 그럼 또 신용이 올라가고 또 높은 자리에 갈 수밖에 없죠. 그렇게 해서 내가 어느 단계를 밟아서 어느 정도 높은 데에 가가지고 여기서 크게 펼칠 일이 있을 때, 이때는 내가 백 퍼센트를 펼치도 되는 거죠. 어? 크게 내 자리까지는 올라가야 된다. 가가지고 칠십 퍼센트를 펼치면 이때는 엄청나게 즐겁습니다. 어, 요런 거지. 어, 그냥 사회 어디 내가 수련을 하러 가가지고 그쪽에다가 무슨 뭐 지금 여기에 와가지고 뭐 카페지기를, 카페지기 할 그런 시간을 내빌 사람이 아니에요. 응? 무언가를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시간이 남는다면, 내가 정법을 공부하면서 어, 정법에 대해서도 내가 조금 이렇게 시간 투자를 해서 조금 이로운 일이라면 조금 해가면서 그 안에서도 공부를 찾아야 되겠다. 이런다면 되지만, 요거는 지금 정법 카페를 지금 이렇게 여기서 지금 운용을 한다라고 해가지고 내가 뭔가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 여기서 공부하러 온 거예요.
여기는 공부한다라고 와야지 내가 도와준다라는 생각을 하면 착각입니다. 네가 여기서 어떤 공부에 어떤 조건을 얻으려면 뭔가가 조금 친절하게도 할 줄 알고 내가 소질 있는 것도 조금 가져와서 이렇게 할 때 니를 받아주는 거지, 대접받으려고 이렇게 하면 얼마 못 가요. 쫓겨나지. 응? 이건 법이 있는 곳이라 그런 거예요. 법을 얻기 위해서는 그래도 내가 낮추면서 가서 또 뭔가를 일도 거들고 또 뭐 청소도 좀 할 사람은 하고 내 소질을 갖고 이렇게 하니까 사람을 많이 접할 수 있는 거죠. 이 접하는 중에서도 탁하게 생각하는 사람도 접하고 맑은 사람도 접하고 이것이 삼 대 칠로 섞여가 있거든요. 어, 이걸 잘 접해가지고 아, 탁한 기운은 내가 받아 마시고 어, 또 좋은 기운은 또 내주고 요렇게 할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탁한 사람들이 탁한 짓을 한다고 거기에다가 막 성을 내고 내가 같이 논다면 니도 똑같은 놈인 거라, 탁한 기라. 응? 관세음보살은 말이죠. 탁한 기운을 받아 마셔가지고 좋은 기운을 만들어서 좋은 기운을 내주는 게 관세음보살이에요. 사람이 어려운 사람을 끌어안는다. 여기 관세음보살이거든요. 응? 잘 사는 사람은 그냥 놔둬도 돼. 또 중간쯤 사는 사람은 의논해가 가면 되고, 어려운 사람은 그걸 받아줘야 되고. 여기 관세음보살이에요. 어려운 사람이 뭐 이렇게 탁한 짓을 하니까 그거는 막 딱 보기 싫어하고, 내한테 또 이 성질이 조금 맞는 걸 하니까 그건 좋아갖고 살랑살랑 갖고, 네가 뭐 넘어 관세음보살이야. 어디 힘을 어떻게 갖고 힘이 들어오겠어? 응? 탁한 거를 먹고 나면 이게서 너가 아주 그 사람들을 아끼고 내가 눈물을 흘리면서 그걸 내가 받아 마시니까 여기서 네 에너지로 바꿔가지고 아주 큰 힘을 내주는 거예요. 그게 관세음보살이라. 어려운 사람들이 어려워서 이야기하거든 등도 두드려주고 이걸 받아들인다. 받아들이고 나면 어떤 일이 생기냐? 그 사람이 내 말을 잘 들어요. 응? 나는 항상 정법으로 공부를 하고 있으면서 어려운 사람은 어려운 것 때문에 맥히가 공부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어려운 데 맥혀가지고 듣는데도 안 들어가. 어? 지가 어려우니까. 법문은 듣는데 좋다고 좋다고 하는데 그냥 내 어려운 생각이 맨날 그게 맥혀갖고 안 들어가는 거야. 이게 안 들어가니까 계속 답답한 거죠. 어, 나는 그래도 관세음보살이라면 법문을 꾸준히 듣고 있으면 힘이 생긴다. 내가 힘이 생기면 상대가 어려운 사람이 내한테 힘이 있는 사람한테 하소연을 합니다. 어려운 거를 하소연을 해. 그걸 내가 말을 잘 들어주면 아, 그렇던가. 그리고 진심으로 네 마음을 내가 걷어주면, 걷어주고 나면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고 그때 할 말을 하니까 저 사람이 싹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힘이 나는 기라. 어, 이제 생각 안 나던 게 생각이 나고, 안 보이던 게 보이고, 응? 어, 용기 없던 게 용기가 생기고, 어, 힘이 저절로 나가고 어떤 일도 할 수 있는 상태가 되고, 이래서 그 사람을 돕는 거예요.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고 하는 겁니다. 응? 그 사람이 탁한 게 꽉 있으면 그 사람은 어떻게 회복이 안 돼요. 그 탁한 걸 내한테 좀 덜어놓겠다고 지금 내한테 다 쏟아내놓고 있는데 그걸 그 이렇게 해보지 뭐 어짜고 저짜고 같이 놀아보니까 이것도 또 어디 이게 쓸어 마시는 사람이지 그게 확 나가버리지. 들어주고 나니 진짜로 그 사람을 아낌에 그걸 아픔을 같이 이렇게 내가 싹 받아들여 주니까 그러면 저 사람이 끌어내놔서니까 조금 허전하거든요. 여기에다가 조금 말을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이제 해줍니다. 먼저 상대한테 말을 하려면 상대 거 어려운 걸부터 다 듣고 나서 그러고 말을 해라. 응? 내 자식한테 한마디 하려면 내 자식이 칵칵 해갖고 있는 거를 자꾸 맛있는 것도 이래 주면서 조금 안정을 시켜주고 자꾸 그 말을 한마디씩 할 수 있게 자꾸 길을 태워줘라. 그래서 그 말을 하기 시작을 하면 내가 몰랐다. 그리고 받아줘라. 다 받아줍니다. 받아주면 이제 막, 막 나오죠. 잠갔던 문이 열리는 겁니다. 자꾸 이렇게 받아주니 내가 진짜로 내가 받아주다 보면 내가 너무 방심했고, 어? 너무 이게 방치를 했구나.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등을 두드리고 서로가 울게 되고 끌어안으니 이제 거기에서 내가 할 말이 나오는 건 정확하게 너한테 필요하게 나옵니다. 객기로 안 나온다 이거죠. 내 말이. 자, 내가 잘난 거로 안 나와요. 그때는 그걸 쓸어 마시면 내가 객기로 니한테 잘난 척이 안 돼요. 정확하게 니한테 필요한 말만 해지지. 미안하구나. 응? 우리가 노력해보자. 내가 지금부터 노력하마. 여기서 내 자식은 그 말 한마디를 듣고 그냥 용기가 생기고 힘이 생기고 눈이 떠여요. 가슴이 열리고. 이게 관음인 거라. 신은 말이죠. 내 자식한테는 내 부모가 최고의 신이에요. 내 부모가. 응? 내 부모가 신이고 그 다음에 우리 부모님이 신의 역할을 못 해주니까 다른 데로 헤매는 거예요. 응? 다른 데로 헤매갖고 목사한테 간다든지 신임한테 간다든지 어? 이렇게 되면 그러면 신이 내한테 어떤 역할을 못 해주니까 지금 떠나는 거예요.
그렇게 저, 저 목사님한테 가니까 목사님이 아주 친근하게 내한테 대화를 잘해주니까 그 신한테 홀딱 붙어본 거죠. 응? 인간이 신입니다. 제일 일 차적으로는 인간이 신이지. 그리고 내 가족이 신이에요. 가족이 자기 할 일을 못 해주니까 떠나는 겁니다. 내 할 일을 해주는 것은 저 사람이 어렵고 깝깝하면 내가 해결을 못 해주더라도 그것을 다 들어주는 거예요. 그걸 받아줘야 그게 내 윗사람이고 나의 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절로 답이 나와요. 저절로. 응? 그게 지혜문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혜문은 상대를 아끼고 사랑하고 그 사람의 어려움을 내가 쓸어 안았을 때, 그럴 때 스스로 지혜로 니한테 필요한 답에 말이 나왔어. 이 말이 너한테 용기를 주고 너 눈을 뜨게 해준다. 응? 여기 지혜문입니다. 아, 지혜를 열라고 앉아갖고 있다고 지시나 하지 말고, 어? 뭔가 한참 착각되는, 뭔가 자기는 이치를 모르는 그러한 논리입니다. 그거는. 이해가 가요?
네. 네.
아.
이번에 복직연수를 받을 때 그 경기도 교육감님께서 교육에 아주 열의도 많으시고 이렇게 강의를 하셨는데 이렇게 교육 재정 문제의 어려움을 막 토로를 하시면서 열정적으로 선생님들의 지혜가 필요하고 의견을 달라고 이렇게 호소를 하시면서 이메일 주소하고 카카오 그 번호를 공개를 하셨어요.
음. 음, 음. 음.
해결책을 달라. 근본적인 시스템의 변화, 완벽한 개혁, 이것이 아니고는 해결 방안이 되지가 않는다.
음.
그러면서 정 간절하게 그 의견이나 이런 거를 구하셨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순간 이건 하늘이 준 기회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근데 제가 굉장히 많이 부족하니까 그 스승님 법문 속에 나와 있는 그 학교 교육에 관한 것, 교육에 관한 것 여러 가지를 이렇게 조금 정리를 해서 어, 이거는 이제 정법 강의 몇 강 몇 강에서 이렇게 나온 것들이다 이렇게 소개를 해, 하면서 어, 이메일을 보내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음, 제가 이렇게 행동을 해도 되겠는지 여쭙니다.
그렇죠. 음. 음. 하면 되죠.
네.
어, 그게 용기죠.
네.
어? 어, 그게 기회는 왔는데 이 기회를 어떻게 살리느냐.
예.
어, 여기 내한테 한 고비가 그, 되는 거거든. 아, 그러니까 지금 요런 일이 지금 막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아무리 해도 대안이 없으니까.
대안은 지금 찾아야 되는 거거든요. 응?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도민들이 뭔가 정보를 알면 좀 달라 이 소리입니다. 어, 근데 정보는 하나도 안 주는 거예요, 지금. 응? 엉뚱한 정보만 주니까. 어, 그러니까 이 경기도민들이 지금 정법 강의를 듣고 있으면 이게서 너무 좋으면 이걸 조금 해가지고 또 엮고 이걸 또 조금 이래가 엮고 이렇게 자꾸 하니까 어, 이 사람은 못 보던 걸 지금 보는 거죠. 우리가 도지사를 만들어 놨으면 도민들이 도지사를 도와야 됩니다. 그래야 이 도가 잘 되는 거지. 도지사를 뽑아놨으니까 저거가 뭘 다 해주기를 기다리면 도지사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지금 원리를 알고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 걸 찾아서 도지사를 돕고 나면 이 도가 잘 되고 그러면 우리가 좋아져요. 도울 방법을 찾아야 되는 게 그게 우리가 연구해야 되는 거죠. 도지사를 도울 방법을. 응? 그러면 나라에 지금 이 대통령이 지금 이렇게 그, 응? 뽑아, 우리가 뽑아놨다면 대통령을 도울 방법을 자꾸 우리가 연구를 해야 돼요. 이래야 대통령을 도와서 대통령이 바르게 잘하면 이 나라가 잘 돼서 우리가 살기 좋아지는 거예요. 지금 우리는 지금 착각을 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됐으니까 뭘 해주기를 기다리고 있단 말이에요. 절대 안 돼요. 그게 사회운동이거든요. 응? 사회운동은 잘못된 걸 꼬집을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잘못된 걸 보면 그거를 바르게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해갖고 이런 거를 잘 올려주는 게 사회운동이에요. 어. 잘못된 걸 갖다가 그 잘못된 거는 쳐다보이는 거 말하는 거 그건 얼마나 쉬워요. 그럼 사회가 어지러워집니다. 네가 말 안 해도 잘못된 거는 잘못돼 있어. 어. 자꾸 잘못돼도 말만 해서 하면 이건 지저분해져요. 실력 있는 사람은 잘못된 걸 보고 그걸 바르게 잡아가지고 내 할 일이 있다라는 걸 바르게 잡을 내 할 일. 이게 사회운동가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내가 지금 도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으니까 도지사를 도울 방법을 연구하자. 어. 이 정법을 잘 관찰을 하면 도울 게 얼마든지 많습니다. 그런 걸 기본적으로 조금 정리를 해가지고 어, 선생님 찾아오세요. 어, 그래갖고 이렇게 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했는데 이렇게 하면 오, 잘한 건 잘했다고 모자라면 또 더 채워줄 것이고. 응? 어, 그렇게 해갖고 도지사를 돕는 거죠. 도지사를 도와서 도지사가 잘 행정을 펼치면 그게 이 도를 위하는 것이고 이게 나라를 위하는 것이고 어, 이게 이제 인류를 위한 데 시작이란 말이에요. 지금 경기도지사가 잘 해봐봐요. 국제적으로 소문나요. 그게 한류거든요. 어, 어, 요런 걸 지금 우리는 같이 해야 되는 겁니다. 내 혼자 해갖고는 안 되는 세상이에요. 어, 우리 도민들이 우리 도지사를 살리기 운동을 한다든지 그런 걸 하는데 우리는 무슨 무슨 뭐를 갖다가 우리는 준비를 하자든지 뭐 이런 걸 같이 이렇게 해가면서 이 도지사를 탁 들고 일라면 왜 도지사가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세상에 쫙 내놓으면요, 투자할 사람은 천지백가래요. 신패러다임이 안 나오는 거지. 어, 그게 지금 좋은 생각을 하는 거니까 어, 앞으로 그거 준비하라.
네.
오케이.